그 아가씨 때 오랜 시간 그 피부 관리를 오래 해서 어 진짜 열심히 일을 했거든요. 이십 대 때. 그러고 나서 결혼을 하고 애를 낳고 십 년을 쉬었어요. 십 년을 일을 하고 십 년은 쉬고, 그리고 지금 다시 일을 하고 있는데 제 엄지손가락이 지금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갔더니 관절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그러면 관절염 약을 이렇게 나을 때까지 계속 먹어야 되냐고 물었더니 의사 선생님께서 그렇게 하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을 계속 먹고 있는 중에 봉천 사장님을 만나게 됐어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근데 어, 이게 뭐 내 몸에 안 좋은 부분이 좋아진다고 하니까 이제 믿고 물론 먹긴 했지만 뭐 관절염이 좋아질 거라고는 생각은 못했어요. 왜냐면 봉천 사장님이 이걸 먹고 살을 빼셨다고 해가지고 <laughs> 저는 살이 빠질까봐 이걸 먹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먹은, 복용한 지 한 달하고 일주일 정도 됐거든요. 근데 관절염 약을 일단은 아예 안 먹어도 손가락이 안 아파요. 그래서 어, 관리할 때 엄지손가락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 지압을 많이 해서. 근데 일단 이 엄지손가락이 안 아프니까 관리할 때도 너무 편안하고, 아, 너무 만족스러운 관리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제가 그 하체 부종이 되게 심해가지고 이렇게 서 있는 거 자체를 잘 못해요. 그래서 집에서 설거지를 할 때도 다리를 한 짝씩 이렇게 올려놓고 스트레칭을 하면서 설거지를 하는데, 지금은 이렇게 두 다리를 아래로 있어도 이 피가 쏠리는 느낌이 없어서 다리가 너무 가볍고, 그러니까 이제 주말에 어디 놀러를 가도 다리가 가벼우니까 기분이 좋고, 기분이 좋으니까 남편한테 시비를 걸 일이 없어요. <laughs> 기분이 그래서 몹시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건 이 제품이 당연히 저한테 이제 좋겠거니라는 믿음을 가지고 먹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 제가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뭐 하체 부종이나 뭐 관절 이런 거 다 치료하면 이제 제 살도 어느샌가 빠져 있을 거라 그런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먹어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